짠. 무슨 게이트 같은 거 터지고 그러면은 그때까지 보조금이 남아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어, 여기 여기 뭐지 저거? 또 이거 디엔알 이거 또 그 얘기 나올래나? 아, 이거 뭐야? 시동 버튼이 여기 있는 거야? 이게 폭스바겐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야외에 나왔는데 또 다시 실내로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goTOzero 행사 오늘부터 시작을 하는데, 뭐 제로 그러면은 뭐, 뭐 떠오르세요? 제로 그러면 요즘에 맨날 뭐 탄소 배출량 뭐 이런 거 이제 생각나잖아요. 그겁니다. 탄소 배출 제로. 제로를 위해서 어떻게 폭스바겐 그룹이 이러저러한 걸 하고 있다 라는 거를 얘기해 주는 그런 행사장이에요. 아, 여기서 얘기하지 말고 안으로 다 들어가시죠. 네. 이런 거, 이런 거, 네. 철저하게 하면서. 네.
Power until the road for climate protection.
미디어오토. 예전에는 자동차 회사가 자동차 잘 만들어서 신차 발표 멋있게 하고, 예, 그리고 차 잘 팔면 됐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해서는 욕 먹습니다. <laughs> 이제는 지구 환경까지 같이 걱정을 하면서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무슨 또 뭐 게이트 터지고 막 이래가지고 또 뭐 이렇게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폭스바겐 그룹. 무슨 게이트 같은 거 터지고 그러면은 휘청한다라는 거를 너무 잘 알고 있는 폭스바겐 그룹은 지구에 탄소가 이렇게 쌓이고 있어. 그리고 지구에 탄소가 쌓이면은 지구의 온도가 올라갑니다. 지구 온난화가 되는 거죠. 지구가 이렇게 따뜻해지는 게 얼마나 위험하냐면요. 지구가 따뜻해지면 이런 일들이 생겨요. 생물종의 십오에서 삼십칠 퍼센트가 멸종을 합니다. 온도가 일 도만 올라가도 못 사는 생물들이 있어요. 번식력이 약해지고, 그리고 온도가 올라가서 생명력이 떨어지고, 저런 생물들이 죽어간다는 거는 인간도 멀쩡하게 있지만 온도 일 도 올라가는 거에 따라서 우리의 건강도 상당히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지구 온도가 일 도 올라가는 게 저렇게 위험하고, 사막화, 산불, 해수면이 올라가면은 저 섬들도 이렇게 좀 좁아지잖아. 육지도 좀 더 좁아지고 뭐 그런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온도가 일 점 오 도 이상 올라가면은 일이 커진다. 일 점 오 도에서 잡기 위해서 전 세계 정부 이제 높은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회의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온 얘기가 탄소 중립, 이천오십 년까지 지구에서 더 이상 탄소가 배출되지 않게 하자. 그래야지 지구 온난화를 일 점 오 도로 딱 잡을 수 있다. 요겁니다. 이 자동차 회사가 이런 얘기 사실 안 해도 되잖아요. 어, 뭐 차 잘 만들어가지고 우리 배터리 몇 킬로와트시 들어갔어. 예, 우리 뭐 오티에이 해가지고서는 막 업데이트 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장사만 해도 되긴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장사만 하면은 요즘 기업 활동에서는 그렇게만 해서는 사회적인 책임을 다 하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차 만들어서 잘 판다고 해서 사회적인 책임을 다 한다고 보지 않는 거예요. 좋은 차 만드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우리 환경, 지구 이런 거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걱정을 하고 같이 이거를 자동차 만드는데 적용을 해서 재활용이 가능한 소재로, 그리고 탄소 배출량을 자동차 회사도 줄이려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 띠리릭. 지금 지구에서 이렇게 이산화탄소 배출이 여기저기서 막 되고 있잖아요. 그 중에 십사 퍼센트가 운송 분야에서 나오고 있어요. 운송기기, 이 자동차 이런 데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상당히 많이 좀 탄소를 배출하고 있는 것은 맞아요. 그리고 그 중에 탄소 배출량 이 퍼센트를 폭스바겐이 한다고 합니다. 상용차에서 일 퍼센트, 승용차에서 일 퍼센트. 폭스바겐이 전 세계에서 차를 제일 많이 만드는 회사잖아요. 브랜드도 벌써 이거 몇 개 브랜드야? 네, 이런 거 다 이제 상용차잖아요. 이런 거. 아유, 이거 탄소 배출량 엄청 많겠네, 이거. 에? <laughs> 이런 거 탄소 배출량 많, 많잖아요. 이런 거. 전 세계 탄소 배출량의 일 퍼센트는 폭스바겐의 이런 차들, 일 퍼센트는 이런 차들에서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회사로서는 그냥 평균 정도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 하여튼 오늘 이 행사를 열면서 폭스바겐 전기차 이제 한국에도 많이 들여올 거야 라는 얘기가 주된 얘기긴 합니다. 근데 그거를 예전처럼 우리 전기차 많이 갖고 들어올 거야, 이런 거 다 만들어 놨어, 이런 얘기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지구 온난화를 걱정을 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는 내연기관 막 만들어내고 막 폭스바겐 골프 옛날부터 만들던 아주 역사적인 공장도 다 뒤집어 엎어서 전기차 공장으로 만들고 있어. 요런 얘기들 다 해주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전기차를 여기다 이렇게 몇 개 전시를 해놓은 겁니다. 지금 팔고 있는 아우디 이트론, 예, 요거는 시승 영상 있잖아요. 예, 시승 영상 있으니까 가서 보시면 됩니다. 이게 폭스바겐 그룹에서 순수 전기차로 처음 만든 차예요. 배터리가 바닥에 깔려 있는데 이게 원래 엠엘비 플랫폼이라고 폭스바겐 아우디의 이 차 저차를 만드는 플랫폼을 전동화 시켜가지고 만든 플랫폼 위에다가 예, 에스유브이 바디를 넣어서 만든 게 이제 아우디 이트론이고요. 요 차의 바디가 이제 엠엘비 에보 플랫폼, 바닥에 전기 배터리가 이렇게 깔려 있는 그런 바디고, 그 다음에 이게 전기차 전용 바디입니다. 엠이비 플랫폼, Modular Electric Drive Matrix 플랫폼. 요거는 현대자동차의 뭐 이지엠피 플랫폼, 그거와 같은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전기차만을 위해서 만든 플랫폼. 바닥에 전기 배터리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뒷바퀴에 후륜구동이 기본이고, 앞바퀴에는 지금 여기에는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지 않은데 앞바퀴에도 전기 모터를 더해서 사륜구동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사륜구동으로 만들어서 넣은 게 요 아이디포. 아이디포는 에스유브이고 요거가 그러니까 티구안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짠! 이거 딱 보면 전기차잖아요. 이 차 올해 뭐 가을 정도에 우리나라에 시판될 예정인데 그때까지 보조금이 남아있으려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뭐 전기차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지긴 했는데 우리 테슬라도 타보고 뭐 아이오닉 파이브도 타보고 뭐 이런 차에 비하면은 폭스바겐은 아직도 약간 내연기관차 같아요. 티구안 신형 같은 분위기야. 티구안 신형 이렇게 나온다고 해도 막 이 리터 디젤 엔진 들어가 있는 티구안 신형 실내가 이렇다 그래도 그냥 고개를 끄덕일 것 같아요. 그냥 키도 그냥 뭐 이렇고. 테슬라 봐요. 카드키잖아. 근데 이게 그냥 뭐 일장일단이 있어요. 테슬라는 내연기관 차들을 뒤집어 엎으려고 만드는 회사라서 뭐든지 내연기관 차들이 하는 거를 일부러 안 하는 전략이죠. 내연기관 차와는 완전히 다른 전략으로 가는 거, 일부러 다르게 가는 전략이고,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내연기관차를 가장 잘 만드는 회사 중에 하나잖아요. 가격도 합리적이면서 만듦새나 뭐 이런 것들, 견고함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거의 세계 최고 수준이잖아요. 내연기관에 쌓아놓은 노하우들을 전기차로 이어가려고 하는 전략이에요. 그래서 전기차만 만든 전기차 회사 테슬라와 이 내연기관 만들던 회사가 전기차로 갈아타는 회사 폭스바겐의 현대자동차, 이런 회사의 전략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shift by wire 방식으로 되는데 요것도 아이오닉 파이브랑 조금 비슷해. 일로 굴리면은 앞으로 굴러가는 거는 D, 뒤로 굴러가는 거는 R이잖아요. 이것도 그 방식이네. 디 앤 알 이렇게 되어 있고 파킹 여기 누르는 거고, 뭐 큼직한 화면 있고. 근데 이게 테슬라는 전기차 딱 타면 전기차고 약간 낯선 게 있고 약간 그 불편한 뭔가를 한 단계 넘어야지 테슬라의 팬이 되고 막 이러는데, 이거는 그냥 어제까지 폭스바겐 골프 몰던 사람이 폭스바겐 골프 가져다 주고 어 이걸로 딱 사가지고 집에 바로 갈 수 있을 정도로 익숙한 구성이네요. 근데 은근히 다들 뭐 터치식으로 해서 뭐 이렇게 만들고 뭐 이런 것도 터치고 뭐 해가지고 비상등도 터치네요. 근데 운전대 딱 보면은 폭스바겐 파사트 거 이렇게 띄워온 것 같지 않아요? 하여튼 요게 이제 요렇게 내연기관차 만들던 회사가 전기차로 갈아탈 때 원래 폭스바겐 우리 타던 사람들이 전기차로 자연스럽게 넘어올 수 있게 일부러 이렇게 익숙하지만 전기차적인 느낌을 요런 데서 딱딱 포인트로 찍어서 만들어주고 그러는 거예요. 네, 요 정도로 앉아서 운전을 하는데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요 정도입니다. 어, 이거 되게 넓네, 여기. 어? 엄청 넓네. 이게 휠베이스가 꽤 길어서 그런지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고 머리 공간도 여유 있고 뒷좌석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됩니다. <laughs> 아니, 뒷좌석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된다니. 그리고 전기차 특유의 여기 이제 센터 터널이 없기 때문에 에어컨 송풍구라든지 요 센터 터널이 좀 낮게 배치가 되어 있네요. 이 폭스바겐에서 범용으로 쓰는 뒷좌석 컵홀더, 그 다음에 요거 스키스루, 이렇게 스키스루 기능이 되고, 예, 시트를 접으면은 이렇게 평평하게, 예, 평평하게 뒷좌석 그 트렁크 공간으로 연결이 돼서 차박 같은 거 하기에도 좋겠네요. 위에는 그냥 파노라마 글라스, 열리지는 않는 그냥 유리로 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트렁크는 잘 뽑아냈어요. 요 밑에 이제 요쪽 뒷바퀴 사이에 전기 모터 있고 인버터, 컨버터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내연기관차랑 똑같네요. 그냥, 예, 그냥 티구안이랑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똑같습니다. 만듦새도 뭐 철저하게 잘 만들었고요. 폭스바겐의 뭐 차량 만듦새는 최고죠. 뭐 스르륵 스르륵이에요. 자, 열어볼게요. 어, 근데 여기 트렁크가 <laughs> 여기 공조장치를 요 앞으로 뺐네요. 여기는 십이 볼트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어떡하지? 내연기관을 만들던 회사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을 그래도 현대자동차는 수납 공간을 그래도 좀 만들어 놨는데 좀 그러네. 좀.
띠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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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디 쓰리를 한번 볼까요? 아이디 쓰리는 폭스바겐 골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폭스바겐 골프. 폭스바겐 골프랑 사이즈는 비슷한데 좀 더 공기역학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유리창을 앞으로 쭉 빼가지고서 많이 눕혔죠. 그래서 공기역학적인 성능을 완전히 높여서 전기차에서 중요한 주행 가능 거리 이런 거를 좀 살리기 위해서 공기역학적인 성능을 많이 높였습니다. 공기저항 계수가 근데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요 정도 생긴 거 보면은 막 영 점 이삼 뭐 요 정도 나올 것처럼 생겼는데 영 점 이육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요런 그 플라스틱 가니쉬 같은 게 있어서 조금 더 이렇게 앞에 캡포워드 스타일이 좀 더 강조되는 듯한데 요게 무슨 기능이 있나 이게? 아, 이거 <laughs> 아니 이거는 이건 모터도 없고 그런데 이게 공조장치를 여기다 놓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를 다 채워버렸네. 어, 어떡하지? 이것도 아까 아이디 포랑 마찬가지로 골프 신형 이렇게 디자인됐다 그래도 믿을 정도로 익숙한 폭스바겐 디자인입니다. 인테리어에서 무슨 기교를 부리기보다 견고하고 단단해 보이게 만든 인테리어예요. 운전대는 우리 폭스바겐에서 자주 봤던 그 운전대고요. 모든 공간이나 뭐 이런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디자인하는 폭스바겐의 디자인 특성이 그대로 반영된 디자인입니다. 제가 요 정도로 운전을 하는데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어우, 이게 넓네요. 엄청 넓습니다. 그 폭스바겐 골프보다도 넓어졌어요. 우리나라에서 이게 시험용으로 들어온 차라서 그냥 패브릭 시트로 되어 있고 옵션이 그렇게 좋은 옵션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뒤에 뒷좌석 송풍구도 지금 없잖아요. 그냥 유에스비 C 타입만 두 개 있고 에어컨 송풍구나 이런 것도 없고, 트렁크는 이렇게 이렇게 열면은 예, 뭔가 많네요. 예, 그리고 여기에 수납 공간을 좀 더 살렸네요. 공구 같은 거나 여긴 여기다 넣어 놓을 수 있게 이렇게 살려서 트렁크는 잘 뽑아놨는데 이 프렁크를
네, 프론트 트렁크를 마련을 해놓지 않은 게 조금.
유럽 쪽에서 유행하는 방식이 이런 방식이 있거든요. 뭔가 좀 문짝을 딱 보면은 뭔가 빠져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고무 패킹이 검은색으로 이렇게 한 번 더 둘러져 있잖아요, 보통. 근데 요즘에 이제 앞문짝에 여기 안쪽, 문짝 안쪽에 요 성형도 좀 매끈하게 하고, 이런 기계장치도 최소한으로 줄여서 문짝의 안쪽이 아주 그냥 상큼해 보이게, 고무 패킹을 양쪽으로 다 붙이지 않고 여기에 있는 고무 패킹을 여러 좀 성형을 복잡하게 이렇게 하면은 이 고무 패킹으로 웬만한 소음 방지라든가 밀폐라든가 이런 거를 대부분 하고, 여기로 한 번 더 막는 거긴 해요. 앞문짝과 뒷문짝 사이에 고무 패킹, 여기 위에로 해서 이렇게 앞으로 둘러진 걸로 해서 두 번 감싸는 거긴 한데, 여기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시각적으로 딱 보여지는 데기 때문에 여기를 좀 깔끔하게 만들어 놓는 게 요즘에 유럽의 소형차들에서 유행하는 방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레이 존, 이렇게 차 문 닫았을 때는 안 보이는 여기를 좀 더 깔끔하게 만들려는 그 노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폭스바겐 아이디 쓰리가 요 프로면은 중간 등급이거든요. 그러니까 퓨어라는 등급이 있고 프로라는 등급이 있고 프로 S라는 등급이 있는데, 이 프로라는 등급이 중간 등급입니다. 이 아이디 쓰리는 배터리가 사십팔 킬로와트시, 육십이 킬로와트시, 팔십이 킬로와트시 세 종류입니다. 근데 프로 모델은 육십이 킬로와트시 중간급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육십이 킬로와트시면은 예전에 우리 코나 전기차 정도의 배터리네요. 코나에 육십사 킬로와트시 배터리가 들어갔으니까. 그 육십이 킬로와트시 배터리 들어간 걸로 유럽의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는 사백이십 킬로미터 가는 걸로 이렇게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고급 모델인 팔십이 킬로와트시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걸로는 오백오십 킬로미터 가는 걸로 유럽에서 인증을 받았다고 하니까, 이게 사백이십 킬로미터 달리는 게 우리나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요 안에 히트펌프나 뭐 이런 장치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 삼백 킬로미터대 한 중반 정도를 받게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은 듭니다. 아이디 쓰리는 사륜구동이 안 나오고 후륜구동으로만 나오는데요. 이게 이백 마력 정도 되고 토크가 어, 삼십이 점 육 정도 되는, 그래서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중에 좀 괜찮은 엔진 정도의 파워를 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디 포는요, 사륜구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앞바퀴 사이에도 전기 모터를 넣어서 사륜구동으로 만들 수 있는데, 그거는 사륜구동으로 하면은 삼백 마력, 어, 칠십칠 킬로와트시 배터리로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도록 유럽에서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육 점 이 초 가속이 되고 최고 속도는 백팔십, 예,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인 스펙을 따져보면은 이게 테슬라급은 아니야. 테슬라급은 아니고 그냥 현대기아급 정도에서 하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요. 테슬라는 내연기관도 안 들어본, 우리는 전기차로만 승부하는 회사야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성능 전기차를 위주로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테슬라의 전기차들은 대부분 다 성능이 좀 높고요. 테슬라의 전기차들은 정-, 만듦새라든지 뭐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내연기관 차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전자기술, 소프트웨어 기술 이런 것들을 좀 세게 내세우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 모터나 배터리나 뭐 이런 것들, 테슬라가 잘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듬뿍 집어넣어 가지고 파는 거예요. 이런 폭스바겐 아이디 쓰리나 뭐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라든가 이런 차와는 비교를 하면은 이런 제원표상의 수치는 테슬라가 다 좋을 수밖에 없죠. 그걸 잘하는 회사니까. 그러니까 스펙만 놓고 따지면은 테슬라가 언제나 이겨요. 테슬라의 전략이 원래 그겁니다. 스펙으로 따돌리자. 띠리릭. 이 위층에 올라오면은 조금 좀 편안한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이게 레고 같은 거 있고, 레고인데 이거 레고 중에 좀 고급 레고예요. 이거 어른들도 만들면 좀 어려운 레고예요. 이게 자율주행으로 따라가고 막 이러는 거죠.
네, 맞아요.
예.
코딩된 프로그램을 통해서요.
코딩 나옵니다.
네.
코딩. 코딩 아세요?
<laughs> 라인 트레이닝이라고 저희가 기법이라고 설명을 하고요. 자율주행을 하면서 전기차가 씨오투 발생을 저희가 줄이고 이제 색깔을 구별해서 이제 주행을 하시는. 그래서 노란색을 만났을 때 한 바퀴 돌라고 저렇게 시켜놓은 거예요. 네, 저런 식으로.
아, 아, 저렇게.
네.
예.
제품은 따로 이제 개발을 한 거고요.
요, 요 행사를 위해서?
예, 맞아요. 이 회사에서 따로 개발을 한 거예요.
아, 아, 그런 거라고 합니다. 아, 여기는 레고 거의 한 두 박스 해서 만들었는데, 이것도 여기 이제 따라가는 자율주행인데, 요거는 배터리의 순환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레고예요. 그러니까 배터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차에다가 이렇게 실어주면은 새걸 배터리를 넣고 헌 배터리는 여기로 와서 여기서 배터리가 폐기 처분이 되면서 각각의 성분들로 이렇게 골라가지고 재활용이 된다. 그래서 배터리는 계속 우리 생활에 선순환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레고입니다. 뭐 요런, 요런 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퀴즈. 요거 다 하면은 상품 줘요?
어, 여기서 상품은 따로 없고요. 저기 가면은 인증하는 게 있어요.
네.
거기서 인증하면.
폭스바겐이랑 아우디에 나오는 전기 차량들을 선택을 하셔서 직접 색칠을 하셔서 차를 저기 안으로 보내는 겁니다.
네. 네. 예. 예.
제로 아일랜드.
그러면은 저는 요거 붕붕카 버즈.
네, 버즈.
아니 이게 여기 알아서 이렇게 딱 안에 칠해지는 게 아니고 내가 알아서 칠해야 되는구나.
아니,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어, 지우는 게 있습니까 이거? 이게 지우는 건가? 아, 이렇게 지우는 게 있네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테두리를.
터치.
차량에 만들어서 제로 아일랜드로.
저는 이게 떠났어요.
어, 저희 가고 있.
어디, 어디 가고 있어요?
좀 있으면 나올게요. 저 아래 나옵니다.
테드.
아, 저, 저렇게 막, 막 만들었어요? 아, 재밌다. 띠리릭 띠리릭. 요즘 자동차 회사들이 그냥 차만 잘 만드는 게 아니고 요즘에 이제 모빌리티 회사로 거듭나기 위해서, 예전에는 엔진 잘 만들고, 예, 그리고 빠르게 달리고 막 배기 사운드 죽여주고 막 이런 거 만드는데, 그러니까 차 잘 만드는 거에 집중하던 게 이제 옛날 자동차 회사인데, 요즘 자동차 회사들은 모빌리티 회사예요. 모빌리티. 그러니까 이동 전체를 책임지는, 이동을 하면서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그리고 모든 선순환까지 책임지는 게 요즘 자동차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배터리를 만들어서 뭐 고효율의 배터리를 넣는 거 요 정도가 아니고 배터리를 탄소 배출량 없이 제조를 하고, 예, 그리고 이걸 자에서 효율이 높게 쓰고, 그 다음에 폐기 처분을 할 때도, 예, 이거를 모아가지고서는 빌딩에 예비 전력으로 쓰던지 아니면은 요거를 분해해서 재활용 소재로 다 성분별로 나눠서 또 재활용을 하든지, 그렇게 해서 탄소 배출량이 하나도 없이 차의 생산부터 폐차까지 요런 청사진까지 다 제시해야지 제대로 된 자동차 회사가 되는 겁니다. 우리 몇 년 뒤에 오백만 억짜리 만들 거야 이런 게 이게 아니에요. 이제는 우리 탄소 배출량 제로요. 이게 진정한 이제 자동차 회사입니다. 아우디 폭스바겐 코리아가 개최하는 goTOzero 요 전시는 서울 웨이브 센터에서 유월 십삼일까지 계속되고 있으니까요. 예, 시간 되시는 분들은 여기, 예, 한강 조깅하러 나오셨다가 잠깐 들리시고 그러면은 현재 자동차 회사들이 미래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조금이나마, 예, 맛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벤츠. 안녕 벤츠. 이거 아니지. 안녕 현대. 안녕 폭스바겐. Hi 폭스바겐. 네, 놀고 있네. <laughs> 차 아이디 포가 지금. 아, 이거 뭐야? 시동 버튼이 여기 있는 거야? 어, 시동 버튼이 여기 있어요. 심지어 스타트 엔진으로 써 있어. 아, 아, 왜 이렇게 했지? 아니, 여기다, 여기다 하지. 왜 여기 딱 남아 있는데 여기다 딱 하면 되겠구만. 옵션 낮은 거는 막 뭐 이런 키 넣어서 이렇게 오다 찌찌찌찌 해서 또 돌리나? 아, 요거 이게 프로토타입이라서 이런가? 진짜로 이, 이게 그 지금 프로토타입이라서 이럴 수도 있어요. 진짜로 이렇게 만들었을까? 설마. 줄빠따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얘 만든 놈 나와 이거. 만든 놈 나와. 아가리 꼭 다물어!
미디어오토.